안녕하세요, 흠썩입니다. 오늘은 봄 다꾸 테마백화점으로 돌아왔습니다. 와! 미리 메인이 될 스티커들을 골라봤는데 딸기랑 피크닉이랑 벚꽃을 테마로 다꾸를 해줄 겁니다. 그럼 제 테마 다꾸 보러 가실까요? 고고링! 제일 먼저는 피크닉 테마로 다꾸를 해줄게요. 근데 이 스티커를 쓰면서 고민이 되는 점이 이게 되게 하얀색 베이스라 바탕이 이렇게 흰 바탕일 때는 스티커가 잘 눈에 안 띄어가지고 그걸 걱정이 돼서 이렇게 떡메를 같이 활용해 줄 겁니다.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인 브리저튼을 제가 엄청 기다렸는데 어떤 느낌이었냐고 하면은 살짝 기대가 커서 <laughs> 실망도 크다. 아무튼 제가 진짜 기대했거든요. 그거 나오기 전에. 근데 정말 기대가 너무 커서 <laughs> 실망도 더 큰 느낌이었습니다. 그래서 보고 나서 뭐 때문에 내가 이렇게 실망스러웠을까를 생각을 해보면은 일단 시즌 1의 남주인공이 <laughs> 정말 매력적이었거든요. 그냥 그 남자 배우도 엄청 멋있었지만 아무튼 거기서는 남주인공이 헤이스팅스 공작이었단 말이에요. 일단은 그 배경이 근대니까 결혼시장에서 지위가 갖는 그게 되게 클 텐데 아무튼 헤이스팅스 공작은 여러모로 매력적일 수밖에 없는 조건이라고도 생각이 됐는데 아무튼 이번 주인공은 브리저튼 자작이란 말이에요. <laughs> 게다가 그냥 개인적으로 딱히 <laughs> 생김새가 사실 <laughs> 제 타입이 아닌 게 더 큰 것 같아요. 아무튼 그 남주인공의 매력에 전혀 빠져들지 못했고요, 제가.
근데 그 둘 사랑의 가장 큰 장애로 나오는 게 둘이 굉장히 의무감이 큰 타입인데 서로가 서로의 적절한 결혼 상대가 아닌 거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혼을 하겠죠? 아무튼 잘 되겠죠. 근데 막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나였으면 저 결혼을 선택을 할까? 전혀 아니거든요. 그러면은 <laughs> 나보다도 책임감 없는 사람들이 책임감 있는 인물이 맞느냐. 너무 캐릭터 파괴가 아닌가. 이거는 입체적인 캐릭터라고 하기에도 과한 느낌? 아무튼 그런 점에서 둘의 사랑에 제 개인적으로는 설득력이 떨어졌다고 생각을 했고, 아무튼 아마도 저는 다음 시즌도 보긴 할 테지만 기대감이 시즌2만큼 높냐 하면 아닐 것 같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. 이렇게 오늘의 일기를 다 썼습니다. 오늘은 아니고 사실 그저께 일기예요. 오늘 3개를 한꺼번에 몰아쓰고 있거든요. 일기 양이 굉장히 <laughs> 적지만 사실 매일매일이 똑같으면 쓸 얘기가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요. 그럼 또 다른 테마 다꾸를 들고 와보겠습니다. 다음은 이 율밤곰님의 벚꽃 스티커로 다꾸를 해주겠습니다. 제가 이 봄에 쓰려고 이 벚꽃이 들어간 펠트 스티커도 샀는데 잘 쓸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네요. 지금 엄청 열심히 찾아봤는데요. 벚꽃이랑 어울릴 만한 <laughs> 마테가 별로 저에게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뭔가 분홍색 말고 하늘색이 스티커에 들어가 있으니까 최대한 하늘색으로 골라보겠습니다. 반대 벚꽃은 없어서 겹벚꽃이라도 <laughs> 붙여줘 볼게요.
일단 이 정도만 붙이고 이거를 마저 붙여볼게요. 이 폼폰의 후아후아한 라테도 붙여보겠습니다. 근데 좀 핑크색이 과잉인 느낌도 드네요. 일단 이 보석 느낌의 스티커도 붙여줘 볼게요. 제가 원래 다니던 독서실이 이 코로나 시국을 견디지 못하고 폐업을 했거든요. 그래서 되게 오래 다닌 독서실이었기 때문에 적응을 이미 많이 한 상태여서 걱정이 됐는데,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새 독서실로 옮겼죠. 근데 거기 조명이 문제인지 뭔가 <laughs> 계속 잠이 쏟아지는 기분? 물론 제가 뭔가 탓하고 싶어서 그렇게 생각하는 걸 수도 있지만 아무튼 조명 탓인 것 같아요. 완전 소중한 비즈 스티커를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의 제목을 써줘볼게요. 그냥 무난하게 cherry blossom이라고 적어줘 보겠습니다. 여기다 붙이면 너무 안 보일까요? 그래도 여기다 붙이고 싶은데. Cherry blossom이라고 적어줬습니다. 뭔가 여기 어색하니까 이거 하나 더 붙여볼게요. 저한테 오늘 쓸 수 있을 것 같은 반짝이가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어떤 게 더 잘 어울릴까요? 뭔가 근데 원은 부피 차지가 너무 크니까 음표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. 진짜 초키레이. <laughs> 음표도 굉장히 예쁘고 좋네요. 역시 키라키라실은 저의 영혼의 단짝.
이렇게, 아니다, 하나만 더. 이렇게 붙이고 이날 다꾸도 마무리 해볼게요. 이렇게 화요일 일기도 완성입니다. 사실 벚꽃 테마 하기 전에는 되게 좀 막막한 기분이었는데 벚꽃에 너무 <laughs> 집착하지 않고 색감으로 분홍색이랑 하늘색은 환상 조합이니까 그냥 저냥하게 <laughs> 예쁘게 잘 완성된 것 같아요. 그럼 이어서 맨 마지막 딸기 다꾸 또 해볼게요. 사실 딸기 다꾸는 제가 <laughs> 봄이 아니어도 워낙 즐겨해서 템도 되게 많아요. 그래서 딱히 고민되지는 않는데 또 자주 하는 것만큼 성공률이 높지도 않아서 그렇습니다. 오랜만에 저는 거의 맨날 독서실에만 있어서 거의 체감을 못하고 있었는데 아무튼 산책하면서 보니까 이제 벚꽃도 다 폈고 놀러 가고 싶어졌어요. 완전. 근데 친구가 고맙게도 같이 놀러 가자고 해줘서 아마도 이번 주말에는 석촌호수에 놀러 갈 것 같아요. 딸기 스티커를 써주고 싶네요. 묘하게 디테일해서 좋습니다. 그러고 보니 이 클로버도 써줘야겠어요. 뭔가 화장품 덕후들이 하늘 아래 같은 레드, 같은 핑크는 없다는 말을 하잖아요. 그런 것처럼 <laughs> 다꾸러들도 사실 하늘 아래 같은 클로버는 없다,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요? 저는 실제로도 하늘 아래 같은 <laughs> 클로버는 없다고 생각합니다.
오늘 그런 생각을 했어요. 오늘 제가 친구가 선물해준 스터디 플래너로 공부하고 있는데 생각해보니까 제가 그거를 너무 잘 쓰고 있는 거예요. 유보라님 이 스티커 너무 귀엽지 않나요? <laughs> 진짜 심쿵. 완전 완전 심쿵이야. 아무튼 갑자기 제가 그 스터디 플래너를 너무 잘 쓰고 있다는 거를 인식함과 동시에 저도 뭔가 그 친구가 잘 쓸 법한 선물을 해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지금 쓰고 있는 건 포에티코님의 스티커입니다. 뭔가 딸기 요정들 같으니까 페어리테일이라고 써볼게요. 뭔가 이게 진짜 귀여워서 꼭 써주고 싶네요. 너무 귀여워. 근데 이렇게 하면 이 클로버가 아무래도 걸려요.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그리고 이 포에티코님 딸기도 마저 붙일게요. 뭔가 붙이고 싶어. 뭔가 이 다꾸엔 금색 반짝이가 어울리는 느낌. 이렇게 반짝이까지 다 붙였고, 아니야, 하나만 더. <laughs> 아무튼 이렇게 반짝이까지 다 붙였고 일기를 써보도록 할게요. 진짜 찐찐찐 오늘 일기.
오늘 일기까지 다 완성했습니다. 이렇게 하루 만에 3일치 다꾸를 몰아 했는데 지금 보니까 여기가 너무 휑하긴 하네요. 그래도 이렇게 다 끝내서 기뻐요. 지금 제가 세 가지 테마로 봄 다꾸를 했는데 사실 제 머릿속에 몇 가지 테마들이 더 떠오르거든요. 그래서 아마도 봄 다꾸 테마백화점은 2탄도 있을 예정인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다음 주 금요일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오늘은 안녕.